한국의 경우 일본이나 싱가포르처럼 여행객들 사이에서 길거리가 매우 깨끗한 나라 중 하나로 뽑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나라가 그렇듯 항상 길거리가 깨끗할 수는 없고 특히 주말 강남이나 홍대 등 번화가의 경우 아무리 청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새벽에는 길거리가 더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이 모습을 보고 실망하는 외국인들도 종종 있다고 하죠. 오늘 알려드릴 사연의 주인공 역시 한국의 거리는 무조건 깨끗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왔다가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실망한 채로 한국을 떠날 뻔했던 외국인은 단 3시간 만에 한국이 더럽다고 생각한 자신이 완전히 잘못했다는 걸 깨닫게 됐다고 하는데요. 외국인의 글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들어왔던 것처럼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한국은 매우 깔끔했다. 서울에서도 길거리에 쓰레기통마저 거의 찾아볼 수 없었고 길거리에 쓰레기를 아무렇게나 버리는 사람들 역시 단 한 명도 찾아볼 수 없었어. 그런데 밤이 되자 상황이 완전 변하기 시작했다. 강남역 뒤쪽에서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새벽 3시쯤 가게를 나왔는데 길거리는 더럽혀져 있었다. 그렇다고 쓰레기 무법지대가 된 건 아니었지만 저녁에 깔끔했던 거리를 생각하면 조금 실망스러웠다. 그래서 역시 한국도 똑같구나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찜질방으로 갔어. 그리고 아침 7시쯤 나왔는데 나는 찜질방을 나오자마자 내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 분명 몇 시간 전에 더러웠던 길거리가 샤워를 하고 잠깐 눈을 붙이고 나온 사이에 완전히 깨끗해져 있는 게 아니겠어. 그 짧은 시간에 모든 길거리가 깨끗해지다니 나는 두 눈으로 보면서도 믿을 수 없었고 한국인들의 절반이 환경미화원으로 근무하는 건가라는 생각마저 들었어. 어느 나라든 주말 번화가는 더러워질 수밖에 없고 특히 한국의 경우 24시간 문화가 있다 보니 더욱 그런 경향이 있는데 단 몇 시간 만에 이렇게 깔끔하게 거리가 청소되고 아침을 맞이하는 나라는 아마 한국뿐일 거야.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외국인 글쓴이가 쓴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듣던 대로 평소에는 거리가 깨끗해서 좋았지만 강남 번화가의 주말 새벽 길거리를 보고는 조금 실망했다는 게 외국인 여행객의 주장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의 경우 전체적으로 나라가 매우 깨끗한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나라를 가도 주말 번화가는 당연히 거리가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를 얼마나 빠르고 깔끔하게 치우느냐가 해당 나라의 청결을 결정짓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제대로 치우지 못하면 결국 다음날 그 쓰레기가 쌓일 수밖에 없고 나중에는 처리할 수 없는 수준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의 환경미화 시스템은 이 부분에 있어 세계 최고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글쓴이뿐만 아니라 실제로 한국을 찾은 수많은 외국인 여행객들이 아침이면 무조건 모든 거리가 청소되어 있는 걸 보고 놀란다고 하죠. 그럼 한국은 다른 나라와 어떻게 다르길래 매번 이렇게 하루아침에 완전히 깨끗한 거리로 변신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바로 환경미화원분들의 수고와 분리수거 그리고 쓰레기 배출 시간제였습니다. 남들보다 4-5시간 먼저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바로 한국의 환경미화원분들입니다. 매일 쏟아지는 쓰레기들을 수거하고 운반해가는 이분들의 손길이 없다면 외국인들은 놀라고 우리들은 당연하게 여기던 깨끗한 아침 거리는 사실상 볼 수 없다고 할 수 있죠. 특히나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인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 더 빨리 나와 거리를 정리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미화원들의 노고를 가장 우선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주말이면 환경미화원분들이 가장 빨리 출근하는 곳은 홍대나 강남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이곳은 특히나 한국의 젊은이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외국인들이 오고 가는 번화가로 전 세계 어떤 나라를 가도 이런 번화가들은 쓰레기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출근길 이 근처를 지나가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도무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 쓰레기들이 깨끗하게 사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역시 모두 환경미화원분들 덕분인데요. 보통 평범한 길거리의 경우 미화원들이 2명 정도로 편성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번화가는 그보다 훨씬 많은 다여섯 명의 미화원분들이 배정된다고 하는데요. 마치 정예부대처럼 우르르 투입되어 순식간에 청소를 하는 모습을 보고 있느라면 감탄밖에 나오지 않죠. 이런 분들이 있기에 외국인들에게 한국이 깨끗하다는 좋은 인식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체계적인 쓰레기 분리수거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정해진 요일마다 페트병, 종이, 캔 등 재활용품을 들고 나와 분리수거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봐도 분리수거 비율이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요. 환경부에서 발표한 전국 폐기물 발생 및 처리 현황에 의하면 1996년 54.9%에 그쳤던 폐기물 재활용률은 2020년 88.1%라는 높은 수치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유럽이 38%, 미국이 25.1%, 그리고 깨끗한 길거리로 유명하던 일본이 50%에 불과한 것을 보면 그야말로 독보적인 수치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분리수거 습관은 환경을 위해서도 아주 큰 도움이 되지만 깨끗한 길거리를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환경미화원분들이 별도의 노력과 신경을 쓸 필요 없이 그저 분리된 쓰레기만을 수거해가면 되다 보니 일의 능률이 올라가 더욱 빠르게 청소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한국은 쓰레기 배출 시간과 장소가 정해져 있다는 점도 깨끗한 거리 형성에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쓰레기를 버리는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 일명 쓰레기차가 지나간 후에도 쓰레기가 남는 경우가 종종 있었지만 이제는 요일과 시간이 지자체마다 정해져 있어 길거리에 남는 쓰레기가 현저히 줄어들게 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많은 분들이 한국의 거리 청결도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이 계속된다면 그 누가 보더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깨끗한 한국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신속한 청소 시스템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 늦은 저녁 홍대에 있는 클럽에 간 적이 있는데 분명 그때는 온 거리가 더러웠었다. 그런데 클럽에서 밤을 새우고 친구와 아침을 먹고 나왔을 때는 거리가 완전히 깨끗해졌었지. 한국의 속도는 어디에서나 통하는 것 같아. 나는 이태원에 살다 보니 매일 밤 더러운 길거리를 마주할 수밖에 없는데 아침이 되면 이곳이 내가 보았던 어제 그곳이 맞나 싶을 정도로 깨끗해져 있지. 문제는 그렇게 거리를 더럽히는 사람 대부분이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은 밤낮 없이 활동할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더욱 신기한 것 같아요. 도대체 어느 틈에 이렇게 치우는 건지 믿기지가 않네요. 생각해보면 내가 한국이 더럽다고 생각했던 시간은 늘 밤이었네. 아침이나 낮에는 쓰레기가 많은 것을 본 적이 없다. 잠깐의 모습만 보고 한국도 그렇게 깔끔하지 않다는 편견을 가졌던 것 같아. 내가 한국에서 가장 놀랐던 장소는 공사장이었어. 분명 늦은 밤 공사 도구들이 주변에 널브러져 있었는데 아침만 되면 깨끗하게 바뀌더라고. 우리나라였으면 일주일 내내 거리가 공사 현장이었을 텐데 참 부럽네요. 한국의 이런 모습은 꼭 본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한국은 모든 것이 체계적이야. 이게 바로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인 이유지. 하다못해 쓰레기를 치우는 것도 시간과 장소, 그리고 쓰레기의 종류까지 구분해서 버리니 깨끗한 사회가 유지될 수 있는 거야. 결과적으로 시민의식이 뛰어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분리수거를 한국처럼 시행하는 나라도 별로 없지만 있다고 하더라도 한국인들처럼 분리수거 제도를 잘 지키는 나라도 거의 없죠. 물론 시민들 스스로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야. 그 어떤 나라도 해내지 못했지. 다만 그 이유, 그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는 한국이 가장 모범적인 사례다.
한국의 환경미화원들은 특별한 능력이라도 가지고 있는 걸까? 일본 시부야에 가면 대낮에도 쓰레기 천국입니다. 환경미화원들이 낮부터 일하기 때문이죠. 물론 그것이 일본의 법이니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보기 좋지 않은 것은 사실이에요. 이상으로 한국의 깨끗한 길거리 청소 문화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